모양보다는
하려고 하셨었던 거. 보는 게 아니고. 어떠세요? 오늘은 뭘 그리실 계획인가요?
오늘은 이제 티팟을 만들 건데요.
티팟.
단순하게 이렇게 동그란 모양보다는 조금 더 목을 길게 해가지고 동양적인데 서양적인 그런 느낌으로 가보면 좋지 않을까. 잠깐 스케치를 했고요. 보이나요?
잘 안 보여요.
뭔가 밤이면은 또 생각나니까 한계를 두지 않고 <laughs> 만드는 그런 느낌.
눈, 코, 입만 있으면 미녀와 야수에 있는 그 아줌마였나?
아!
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요?
<laughs> 원래 얘가 코잖아요. 반대쪽에 눈이 달려있는 거죠, 또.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. 오늘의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면 지점토 3개. 선물에 되게 싸요. 물, 칼, 천까지, 가위랑 이 밀대. 가위는 <laughs> 이제 자르려고 첫 번째 영상에서 만들었던 것 같이 먼저 큰 가래떡 만들어주기. 다시 반 정도 잘라서 바닥을 밀어줍니다. 조금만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손으로 <laughs> 원형을 만져주셔도 돼요. 아마 1편 보신 분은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? <laughs>
도자기 시작하신 지는
저는 이제 10년? 생각보다 오래됐는데 저의 아이덴티티가 드러나는 작업은 나온 지는 사실 얼마 안 됐어요. 대학교생 때는 거의 연습 작업에 가까웠었죠.
도자기의 매력이 있다면
도자기의 매력이라고 하면 지금 이 지점토 상태 같은 가마에서 구워지기 전에 상태? 자기 마음대로 모양이 바뀌는 그런 느낌이 좋아서 계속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그렇게 지금 만드시는 거 가래떡 모양이라고 표현하셨는데
맞아요. 1학년 때부터 들었던 것 같아요. 교수님이 가래떡 만드는 거랑 비슷하다고. 근데 이것도 점점 기술이 되면서 잘 예쁘게 만들어지죠. 오늘은 좀 큰 걸 만들기 때문에 앉아서 빨리 하겠습니다.
작업하실 때 자주 듣는 노래가 있을까요?
옛날에는 집중을 해야 돼가지고 가사가 안 들리는 뉴에이지 위주로 들었던 것 같은데 19년도부터 아이돌 노래만 들어요. <laughs> 힘이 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
어,
그때 레드벨벳이었나? 레드벨벳 노래를 처음 듣고 그때는 출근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출근길이 되게 원래 우울한데 <laughs> 근데 그거 들으니까 너무 신이 나는 거예요. 그랬던 것 같아요.
요즘에 또 오은영 박사님의 금쪽 처방을 들으신다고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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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코로나 블루 이런 거 있을 때 사람들이 다 보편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저한테도 좀 해당되는 말이 있어서 괜히 힐링받고 <laughs> 눈물 흘리고.
어. 작업실에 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으실까요?
작업실 오면 항상 그 인스타부터 봐요. 다른 사람들은 요새 무슨 작업을 하는지 동향 파악 하다 보면 한 시간이 2시간? <laughs> 가 있는 것 같아요. 보다 보면은 두 가지 정도의 반응이 나오는데, 아, 저 사람 너무 작업이 멋있어서 약간 무기력해진다든지, 정신 건강이 좋을 때는 아, 나도 열심히 해서 저 사람처럼 멋진 작업해야지.
지칠 때 가는 나만의 장소.
저는 오히려 지치면 아무 데도 안 가고 그냥 집에 있어요. 아주 지쳐버릴 때는.
제일 좋아하는 음식 있으세요?
이제 집이 생겨버리니까 만들어 먹게 되는데 재료를 아낌없이 넣게 되니까 요즘 내가 하는 음식도 나쁘지 않네. <laughs> 그냥 재료빨이다.
최근에 봤던 전시 있으세요?
그 로에베 재단에서 이번에 한국에 와가지고 거기에 그 말초 공예로 한국인이 대상 받아가지고 근데 진짜 그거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요새 트렌드한 작업들이라기보다는 손의 노력이 많이 들어간 거를 아주 우수한 공예라고 말해주는 것 같아서 새로운 느낌이었어요.
도자기를 하면 손이 되게 금방 드라이해질 것 같던데
맞아요. 피부가 자세히 보면은 조각조각 이렇게 나뉘어져 있거든요. 겨울 같은 때 털장갑 한번 썼다가 모든 그 피부 조각이 털장갑 털에 붙어가지고 괴로운 경험을 하다가 점점 그게 덜해져요.
굳은 살이 배기는 건가요?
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손이 적응됐다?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도자기 하기에 최적화된 손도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손이 열이 높으면 대체적으로 다 도자기 어려워하세요. 얘가 빨리 말라요.
음.
얘가 갈라지고 덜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.
지금은 뭘 하고 계신 거예요?
지금 좀 울퉁불퉁해서 좀 울퉁불퉁한 데를 좀 갈가주는 거 미리 된 거를 밀어주기만 하면.
거의 몸통 부분은 다 완성이 된 것 같이 보이네요.
맞아요. 도구 필요 없다면서. <laughs> 이제 여기 주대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런 분들 많더라고요. 물레를 알려주는지.
그쵸. 다들 물레에 대한 로망이 있으니까요. 재밌어 보이니까.
실제로는 어떤가요?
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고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. 팔 힘이 되게 세야 되거든요. 일단 다 뭐가 힘이 좋아야 되는데 나는 힘이 없다. 옛날에 물레를 할 때 다음 일주일 동안 수업 못 나가고 <laughs> 저는 힘들다. 야, 너무 크다. 문제가 있다. 다시 작게 이 정도면 되니까.
요즘에 꽂혀 계신 음료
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카페인 <laughs> 중독이.
좋아하는 브랜드 커피가 있으세요?
오, 싸고 맛있는 거. 원두가 안 탄 집. 이렇게. 그리고 얘보다 좀 작게 여기를 뚫어요.
요즘 읽고 계신 책이 있나요?
제가 독서 모임을 하나 하는데 책을 지금 읽고 있어요. 제목은 생각이라는 건데 생각하는 게 뭔지 적혀있는 책이에요. 뭐랄까 기호학도 나오고 두세 번 더 읽어야 될 것 같아요.
물건을 살 때도 조금 더 신중한 편이신가요?
고민을 많이 하죠. 근데 예쁜 건 다 비싸니까 가지고 있는 돈으로 <laughs> 살 수 있는 걸 사죠.
중에 제일 예쁜 거요?
<laughs> 원래 도자기 만들 때 구울 거 생각하면 이렇게 겹쳐서 하면 안 되는데 막 이렇게 여분 짜투리를 이렇게 붙여버리면 여기 공기가 들어가서 가마솥에서 터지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짜투리로 나온 흙을 잘 안 쓰는데 얘는 그럴 일이 없어서.
지점토를 만든 것도 구워서 쓸 수 있나요?
아니요. 해보진 않았는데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한번 해볼까요, 다음에?
아니요. 무서워.
<laughs>
처음에 도자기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?
성적 맞춰서 <laughs> 디자인과에 가려고 그랬는데 미술 해주던 원장 선생님이 다연이 성격은 공예과가 좋다. 근데 오길 잘했죠. 그 디자인과를 특강 신청해서 들어봤는데 쪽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만드는 게 제일 맞는 것 같기도 해요. 이제 아까 만들었던 물때를 물에 붙여서 얘를 이렇게 붙입니다. 얘가 아직 안 말라서 잠깐 마를 때까지 스펀지. 대망의 뚜껑. 뚜껑은 사실 어떻게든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면 되는데 저는 그냥 귀찮아서 아예 하면 안 되겠죠? 안 귀찮아서 <laughs> 조금 더 간편한 <laughs> 방법으로 이렇게 일단 모양을 잡아주고 잘 맞는지. <laughs> 너무 크네. 오! 정리해서 씌워주고 동그라미 만들어가지고 짠!